한 운전자가 차를 세워놓고 자리를 비운 지 5분 만에 차가 사라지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른 40대 남성이 자신의 차인 줄 알고 집으로 몰고 가버린 건데 이 남성 무면허인데다 음주 상태였습니다. 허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밤 10시 반쯤 울산 동구 방어동의 한 도로. 한 남성이 비틀거리며 길가에 주차된 차량으로 다가가 문을 엽니다. 자연스럽게 시동을 걸더니 어린이 보호구역 등을 주행해 목적지에 주차합니다. 그런데 진짜 차주는 따로 있었고 차키를 둔 채 5분쯤 산책을 하고 오니 차가 사라졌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사라진 차량은 2km 정도 떨어진 바로 이곳 빌라 주차장에서 3시간 40분 정도가 지난 새벽 시간 발견됐습니다. 추적하던 경찰은 이 차를 운전한 뒤 집에서 잠을 자던 40대 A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A씨는 동료들과 회식을 하고 택시로 이동하다 해당 차량 주변에 내렸는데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술에 취해 당시 상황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차 안에 키가 있는 상태인 차를, 남의 차를 시동을 걸고 자기 집에 귀가하기 위해서 술에 취한 상태로 운전한 겁니다.
A씨는 검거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정지 수준이었는데 이미 지난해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A씨를 도로교통법 위반과 절도 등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ubc 뉴스 허준원입니다.